반갑습니다. 코인 강남입니다. 오늘은 골렘 코인 두 번째 영상 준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가 지난주에 우리 골렘 코인에 대한 목표가 자, 육백 원과 팔백 원으로 잡으셔서 올라가는 과정에서 분할 매도 진행하시면 됩니다 라고 친절하게 이야기를 드리고 나서 실제로 팔백 원, 육백 원 달성하고 차익 실현 떨어지고 거래량 증가, 낮아지면서 거래량 감소하면서 매수 낮아지면서 차익 실현이 떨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자, 이월 우리 이십오일 네, 우리 방송 보신 분들은 자, 이거 육백 원, 팔백 원 올라가는 과정에서 팔아야 된다. 네, 좀 이야기를 많이 드려서 잘 수익권 매도가 진행되셨을 텐데, 네, 못 보신 분들은 자, 우리 사백사십오 원일 때 영상 찍어 드렸는데 지금 팔백 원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다시 네, 오백 원까지 굉장히 큰 폭으로 조정받은 상황이라 많이들 불안해 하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어찌됐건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현재 시점 어떻게 대응하는 게 좋을 것인가에 대한 부분을 네, 잡아드릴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진행해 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일단은 제가 우리 지난주 네, 이월 이십오일에 이야기 드렸던 부분 네, 좀 같이 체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우리 골렘 코인 같은 경우는 목표가 육백 원과 팔백 원 구간을 네, 정확하게 예측을 해드렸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차익 실현 떨어진 부분 네, 우리 잘 네, 행복 실현하셨길 바라겠고요. 자, 일단은 지난주에 영상 찍어드렸던 가격보다 지금 더 높은 가격이기 때문에 자, 아마도 이번 주 주말 동안 네, 여기서 물리신 분들이 엄청나게 무진장 많으실 것 같습니다. 자, 토요일 그리고 우리가 일요일 자, 거래대금 확 줄면서 네, 차익 실현 떨어진 모습을 미루어 짐작해 봤을 때 자, 육백 원을 이탈한다는 것은 장기 평 라인을 뚫어낸다라는 것은 긍정적이지만 이탈한다라는 것은 주요 지지선을 깬다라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자, 추가 하락 가능성이 높아진다. 자, 그럼 지금의 구간에서 하방 과연 어디까지 좀 열어두고 우리가 염두를 해야 될 것인가? 저는 개인적으로 자, 사백사십 원 구간 그리고 자, 여기 삼백삼십 원, 삼백팔십 원 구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본 이제 골렘이라는 코인이 첫 번째 우리가 지난주 금요일이었죠. 이월 이십오일. 자, 여기서 사백사십 원일 때 영상을 찍어 드렸는데, 자, 이때 당시에는 제가 삼백팔십 원과 사백 원 구간 지지선 대응을 반드시 확인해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드렸는데, 자, 지금은 네, 팔백 원까지 찍고 다시 떨어지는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 지지 구간을 네, 우리 마지노선 네, 삼백팔십 원 그리고 네, 짧게는 네, 사백사십 원 구간을 좀 체킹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봉상으로 봤을 때는 우리 골렘 코인 일봉상 사백사십 원, 그리고 좀 길게는 삼백팔십 원 지지 여부가 중요하다. 네, 여기를 이탈하면 거기서는 여러분들 자율적으로 단타 진행하시면 되고요. 이탈하지 않는다면 자율적으로 네, 단타 진입기 눌러보시면 되고, 이탈한다면 네, 제가 말씀드렸던 구간 이백팔십에서 삼백삼십 원 구간까지의 낙폭을 염두하시면서 우리 바닥일 때, 저가일 때 공략하는 매매 전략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찌됐건 이제 뭐 우리가 저가 매수, 뭐 스윙 중장기라고 하죠. 우리가 중장기 관점에서 저가 매수 진행하기 좋은 구간은 자, 이백팔십에서 삼백삼십 원 구간이다. 그리고 이 이유는 우리가 일 탄 영상에서도 이야기를 드렸, 드렸지만, 자, 이 코인이 과거의 시세를 반납한 우리 저점과, 자, 그리고 나서 자, 여기, 여기 구간이 되겠죠. 자, 여기 구간 이백팔십 원, 삼백삼십 원. 자, 여기 저점과, 그리고 나서 그 이후에 만들어진 그 저점 라인들이 자, 이 구간입니다. 자, 삼백삼십, 이백팔십. 자, 이게 삼백, 삼백삼십이고요. 그래서 어찌됐건 이 구간에서 네, 거래대금 증가하면서 누군가 매기가 유입이 됐고, 그래서 지금 고점에서도 자, 뭐 차익 실현이 떨어지긴 했지만 최다 거래량이 터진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최근 바닥에서 터진 거래량이 유의미합니다. 근데 제가 이거를 여기를 이제 뚫어내고 여기를 뚫어내고 바로 여기 천이백 원까지 갈 가능성은 낮다. 네, 이 가능성보다는 네, 이렇게 흔들다가 한 번 더 삼중바닥을 다지고 나서 그리고 나서 주요 매물을 뚫어내면서 네, 전고가 돌파 시도하는 그림이 보다 가능성이 높지 않겠나라고 이야기를 드렸는데, 자, 어찌됐건 뭐 지금의 구간, 네, 매수하기 좋은 구간은 삼백삼십 원 부근이다. 네, 삼백삼십 원 부근은 자, 과거의 시세를 반납한 저점이자 이중바닥이자 앞으로는 삼중바닥이 될 것이기 때문이다. 그렇기 때문에 자, 이백팔십 원, 이백팔십 원도 너무 많고 그냥 삼백삼십 원으로 네, 깔끔하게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백삼십 원 부근까지 빠지면 여기서는 저가 매수 추가 대응 혹은 네, 수익 챙기셨던 분들도 메모해 두셨다가 네, 이 구간 활용해서 다시 한번 재진입 기회 노려보시는 전략 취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분봉상의 흐름 보겠습니다. 자, 오 분봉상으로 볼게요. 자, 우리가 영상 찍어드렸을 때 당시가 한 이 정도 가격이 됐었던 것 같고, 제가 제시해드린 사백 원과 삼백팔십 원을 깨지 않는 선에서 네, 시세가 분출됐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십오 분봉상으로 볼게요. 우리가 분봉을. 자, 십오 분봉상으로 네, 이거를 우리가 좀 별표 체크해놓고 보, 보겠습니다. 자, 십오 분봉상으로 보면은 자, 이 구간 좀 차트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이 구간. 자, 거래대금 터지면서 주가를 끌어올려 놓고, 자, 그리고 나서 다수 거래량 터지면서 차익 실현 이 구간 네, 핸들링 하면서 네, 물량 덜어내고, 그래서 거래량 줄어들자 차익 실현이 굉장히 크게 줄어든 떨어진 모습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제 분봉상으로 봤을 땐 여기서 물량을 일부 정리했다라고 추정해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잔량을 어디서 정리했다? 여기서 정리했을 것으로 추정이 된다. 네, 여기 쌍고점 구간, 네, 여기 돌파하고 이탈했는데 다시 한번 돌파 시도하는 척하면서 여기서 물량 잔량 덜어내고 나서 네, 계속 주가 빠진 형태로 좀 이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십 봉상으로 다시 체킹을 해보면, 자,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구간, 자, 사백사십 원 구간이 이 코인의 앞으로 주요 변곡점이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 직전에 우리 고가 라인들의 매물을 소화하면서 뚫어낸 그 시점이, 자, 여기거든요. 여기. 네, 이 가격 시작점, 이 대폭등의 그 시작점이 바로 사백사십 원이기 때문에 이 사백사십 원을 지켜준다라는 것은 돈을 썼던 누군가가 가격을 지지해준다. 만약에 여기를 이탈한다라는 것은, 자, 돈을 썼던 누군가가 여기서 물량 털고 여기서 물량 털어서 끝났다 라는 것을 추정해 볼 수 있는, 네, 주요 관전 포인트가 저는 이제 사백사십 원으로 보여진다 라고 좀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찌됐건 이제 지난주 금요일에 영상 찍어드렸을 때 당시만 해도 사백사십 원이었고 목표가 육백 원, 팔백 원 제시해 드렸는데, 제시해드린 목표가 정확하게 터치하고 주가 조정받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사백사십 원 구간 체킹하시고 삼백팔십 원 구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반등하는지를 체킹해서 네, 여러분들 자율적으로 여기를 이탈하지 않고 반등하는 타이밍을 네, 우리 구독자분들의 매수 타이밍으로 잘 활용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 이제 방송은 골렘 코인에 대한 네, 이 탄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자, 내가 이제 물려했습니다 하시는 분들도 오늘 말씀드린 그 주요한 지지 구간을 깨지 않는 선에서 반등할 때 그 타이밍 잘 활용해서 추가 대응 진행하시고 튀어오를 때 육백 원, 팔백 원까지 다시 한번 단기 시세 분출하는 과정에서의 수익과 행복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더 내일 유익한 영상 내용 준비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타 암호화폐 시장 정보나 뭐 실시간 매수매도 타이밍에 대한 부분들, 디테일에 대한 부분들까지도 네, 공유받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체험방 입장 신청 진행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